안녕하세요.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샤론코치 십 분 컨설팅. 제가 학부모님들한테 질문을 받아서 답하는 시간인데요. 그동안 했던 큐 앤 에이보다 조금 더 길게, 조금 더 깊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치님 정말 고마워요. 코치님 제 인생의 멘토입니다. 이런 또 과찬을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음, 제가 올해 그래도 나이가 꽤 들었어요. 어, 나이를 밝히고 싶진 않네요. 이제 올해부터 나이 안 밝힐 겁니다. 아, 그래도 아는 분들 다 아시죠? 어, 여하튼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자꾸 큰 욕심은 안 갖게 되는데, 어, 과거를 돌아봤을 때 아, 이거 참 잘한 것 같다라는 것들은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코치님이 그동안 해오신 최고의 재테크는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입니다. 음. 첫 번째는요. 지금은 굉장히 그 학군이란 말이 핫하죠. 그리고 학군이란 말은 또 부동산하고 직결되는데 제가 아이를 키울 때는 그런 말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 대신에 어떤 말이 있었냐면 맹모라는 말이 있었죠. <laughs> 맹모. 예. 맹모가 세 번 이사를 갔다. 교육을 위해서. 아, 이런 말은 있었죠. 음. 저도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예. 초등학교, 중학교를 학교 옆에 살았습니다. 예. 초등학교도 학교에 바로 붙어있는 그런 초등학교, 그런 아파트, 아, 중학교도 바로 예, 담벼락하고 붙어있는 그런데. 자, 저는 그냥 아이들이 편안하게 학교를 다녀야지라는 생각으로 거기에 집을 마련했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그게 학군이었고, 음, 그게 부동산 가격이 유지되거나 상승되는 요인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그냥 아이를 편안하게 키우려고 아이 오전에 어, 아침에 아, 잠 좀 더 많이 자라고 그렇게 학교 옆에서 살았는데 어, 이게 재테크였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실제 대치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목동도 그렇고요. 또 수지 지역도 예, 좋은 중학교를 어, 간다 그랬을 때 음, 그 동네 아파트 값이 아, 다른 지역보다는 비싸죠. 어, 아직까지 서울 지역은 초등학교 육 학년 시월 말일 날 예, 주소지에 따라 아, 중학교가 일 차 배정이 되는데 어, 경기권 같은 경우는 어, 지원 방식으로 또 하더라고요. 어, 이거는 지역마다 다르니까 여러분들 예, 교육지원청에서 어, 문의하시면 됩니다. 여하튼 저는 서울에 살았고 그것도 강남구에 살았고 그것도 어, 학교 근처에서 어, 집을 장만해 살다 보니까 어, 저도 모르게 재테크가 되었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재테크는요. 음, 제가 지금 도곡동에서 이 사업을 하잖아요. 어, 어, 특히 그 여성이 어떤 사업을 했을 때 어, 경상비용이 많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임대료가 높거나 아니면 직원들 급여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운영비가 굉장히 과하거나 이러면 사업하기 힘듭니다. 예. 제가 다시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음, 비용이 없는, 비용을 가급적 줄이는 사업을 하자. 그래야지 내가 사업이 잘 돼도 어, 큰, 음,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사업이 잘 되면 좋죠. 근데 사업이 못 됐을 때, 못 됐을 때 실제 수익보다 비용이 너무 많이 나가면 이거 굉장히 힘들어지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비용이 적게 드는, 비용이 거의 안 드는. 네, 그래서 제가 어, 강사 시절 아니면 초창기에 돈을 벌어서 첫 번째로 한 일이 제 사무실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네, 사무실. 네, 그래서 어, 임대료 부담보다는 그냥 가볍게 관리비 정도 내고, 그러면 어, 제가 쉬고 싶을 때 쉬어도 되고, 뭐 여행을 갔다 와도 되고, 아니면 정말 사업이 안 됐을 때 덜 스트레스 받는, 예, 그런 사업. 음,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저한테 수업 듣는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한테도 어, 돈을 벌면 모아라. 꽁꽁꽁 모으고, 첫 번째는 그냥 작은 사무실, 뭐 오피스텔 같은 거죠. 예, 그런 거 하나를 구입을 해라. 아, 그래야지만 마음 편안하게 사업을 할 수 있다. 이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자, 이걸 말씀드린 또 근거는요. 제가 예전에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생활 했을 때 제가 모시던 상사분께서 그런 얘기 해주셨어요. 음, 사업을 했을 때 집안의 생활이 걱정이 없어야지만 예, 베팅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제대로 된 판단도 할 수 있어서 성공하는 사업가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거든요. 저는 그때 제가 들었던 그 말씀을 꼭 기억을 하고, 아, 다음에 내가 사업을 하면 난 그런 사람이 돼야겠구나, 이렇게 마음 먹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재테크는 음, 사업장을 만들어라. 그래서 예, 임대료에 대한 부담을 덜어라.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처음부터 그렇게 하기는 어렵죠. 처음에 대부분 임대료를 내고 그리고 돈을 모아서 예, 그 다음 단계로 할 수 있는 음, 과정입니다. 음. 세 번째는요, 제일 중요한 재테크죠. 예, 자녀를 교육시키고 그 자녀들이 뭐 취업을 하던 창업을 하던 여하튼 돈을 벌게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더 이상 부모한테 도움을 요청하지 않게 만드는 거. 사실 지금 그 중장년들이요, 음, 자녀 교육비 이 단계를 넘어서 자녀들이 어, 본인들이 어, 생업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생계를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보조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보통 자녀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해도 어, 집에서 예, 독립 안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아니면 오히려 생활비를 요구하는 경우도 어, 의외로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재테크는 아, 자식이 아, 학교를 졸업하고 돈을 버는 겁니다. <laughs> 이게 가장 좋은 재테크다. 자, 마지막 재테크는요. 어, 제일 중요한 거죠. 건강입니다. 건강. 예. 아무리 돈이 많아도 어, 몸이 아프면 소용이 없죠. 어, 그 돈을 쓸 수도 없고 그 돈을 갖고 사업을 할 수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건강관리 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어, 많은 뭐 운동을 하거나 어, 뭐, 음, 많은 영양제를 먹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음, 제가 제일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아, 많이 걷고 소식하고 그리고 어, 기름진 음식은 가급적이 먹지 말고 그리고 어, 너무 자극적인 음식 같은 것도 피하고 어, 그런 것들, 특히 걷는 거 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걸어 다니고 또 특히 또 제가 운전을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본의 아니게 더 많이 걸어 다닙니다. 아, 저는 이것도 아, 저의 큰 재테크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 샤론코치 재테크 들어보니까 뭐 특별하진 않죠. 아, 그런데 이게 그래도 제가 살아오면서 좀 편안하게 살았던 그런 힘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냥 학교 옆에 예, 집 장만하기, 그 다음에 예, 사업장 하나 작은 거 하나 만들기, 예, 그 다음에 예, 아이들 교육시켜서 예, 그 다음에 자기가 예, 밥벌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음, 네 번째 아, 건강해지기, 예, 이 정도. <laughs> 답이 되셨나요? 예, 혹시 너무 특별한 거 없어요 라고 혹시 섭섭해하신 건 아니에요? <laughs> 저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예, 다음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